안녕하세요. 오늘은 pentatonic scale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드릴 텐데, pentatonic 스케일 패턴들을 무작정 암기하는 게 아니라 기타 지판상에서의 pentatonic 스케일의 구조를 분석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연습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텐데, 이미 pentatonic 스케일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아마 처음 들어보는 내용일 수도 있거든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Pentatonic 스케일 가장 많이 쓰는 패턴인 2번 패턴, 저번 영상에서 제가 가르쳐 드렸을 텐데 pentatonic 스케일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그 영상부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pentatonic 스케일에 관해서 모두 정리를 한번 해드릴 텐데, pentatonic 스케일은 minor pentatonic과 major pentatonic으로 나뉘는데 5음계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A minor pentatonic을 예를 들면 라, 도, 레, 미, 솔 이렇게 5개의 음계로 이루어져 있고, A minor랑 같은 조를 가진 C major pentatonic은 도, 레, 미, 솔, 라 5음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지고 있는 음계는 똑같은데 순서만 다르죠. A minor pentatonic과 C major pentatonic 이렇게 음계의 순서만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폼은 똑같거든요. 보통 우리가 pentatonic 스케일이라고 하는 건 minor pentatonic 스케일을 의미해요. A minor pentatonic 스케일 한번 쳐볼게요. A minor pentatonic 우리 이렇게 쳤었잖아요. 그죠? Pentatonic 스케일 5음계를 지금 쳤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다루지 않았던 다른 포지션들에도 이 라, 도, 레, 미, 솔 5음계가 존재하겠죠. 다른 포지션에 존재하는 이 라, 도, 레, 미, 솔을 모아둔 게 흔히 교재나 혹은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pentatonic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보통 5가지 폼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외우죠. 한꺼번에 외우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보통 이 폼으로 접근을 하게 되죠. Pentatonic 스케일이 됐던 major 스케일이 됐던 어떤 스케일이든지 간에 이런 폼을 접하고 이런 폼을 외우려고 먼저 노력을 하겠죠. 자, 일단 이 폼들을 한번 쭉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이 포지션 쳤었잖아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자, 여기 요 구간에서의 또 라도레미 솔이 존재할 거잖아요. 그거를 한번 쭉 한번 쳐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그죠? 거꾸로 가면 라, 솔, 미, 레, 도, 라, 솔, 미, 레, 도, 라, 솔, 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오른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자, 여기서도 라도레미 솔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여기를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그러죠. 3번 패턴 여기 도 있네요. 도.
쭉 가죠, 그죠? 레부터 레, 도, 라, 솔, 미, 레, 도, 라, 솔, 미, 레, 도 이렇게 되죠. 자, 그 옆에도 또 있겠죠. 자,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이렇게. 자, 거꾸로 가면 자, 마지막 포지션, 다섯 번째 포지션. 자, 12플랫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한번 볼까요? 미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그죠? 여기 이상부터는 다시 옥타브 똑같이 반복이니까요. 그대로 옮기셔서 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 이렇게 다섯 가지 폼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보통 우리가 이 다섯 가지 폼들을 먼저 외우려고 하죠. 자, 그런데 보세요. 펜타토닉 스케일은 결국에는 다섯 개의 음계밖에 안 쓰잖아요. 라, 도, 레, 미, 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해 봤을 때도 다섯 개의 음계밖에 안 쓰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과연 외워야 될까라는 의문이 드시지 않으세요? 다섯 개밖에 안 쓰는데, 그죠? 자, 지금부터 주목하고 잘 보세요. 우리 1번 플랫부터 지금 15플랫까지 다뤘던 다섯 가지 폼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이 폼, 그죠? 우리가 익숙한 이 포지션 딱 하나, 이 안에서 연주할 수 있는 음들, 공통된 음은 삭제를 한 번씩 해보자고요. 일단 요거부터 볼까요? 자, 왼쪽 거 요거 외웠죠? 자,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라, 그다음에 솔. 자, 근데 솔은 보세요. 솔은 이거랑 똑같죠, 솔. 똑같네요. 네, 그러면 일단 삭제. 어차피 똑같으니까요. 뭐 이렇게 칠 거 치면 되잖아요. 그죠? 자, 삭제. 자, 미 어차피 공통음. 포지션하고 포지션하고 겹치는 공통음이잖아요. 레. 레 여기 있네요. 레. 똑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칠 걸 이렇게 치면 어차피 똑같으니까 삭제. 자, 도 똑같죠. 자, 라 여기 있네요. 라 어차피 또 여기 있으니까 삭제. 자, 솔 공통음. 자, 미 여기 있으니까 여기 또 있네요. 똑같네요. 미 삭제. 자, 레 여기 있죠. 공통음. 자, 도 여기 있네요. 도. 그죠? 네, 삭제. 자, 라 공통음이고, 자, 라, 솔. 솔 요거는 우리 이 포지션에 없는 음이잖아요. 자, 요거 하나 살려둘게요. 이 포지션하고 이 포지션 두 개를 합쳤을 때 결국에 남는 음 하나는 뭐예요? 요거예요, 요거. 솔 하나. 그래서 솔부터 솔, 라, 도, 레, 미, 솔, 라 이렇게 쭉 왔을 때 여기 있는 거 다 나온 거예요 지금. 어차피 공통음이니까. 자, 옆에 것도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자, 도 공통음, 레, 레 여기 있네요. 똑같네요. 그죠? 굳이 얘를 쓸 필요 없다. 삭제. 미, 솔 여기 있네요. 네, 솔 여기도 있죠. 똑같아요. 똑같은 음이네. 삭제. 라 공통음. 자, 도 여기 있네요. 도. 그쵸? 얘도 삭제. 자, 레 공통음. 미 여기 있네요. 미. 레 미 갈 거 가면 되니까 삭제. 솔, 라 여기 있네요. 라 여기 있죠? 똑같아요. 라 똑같네요. 예, 삭제. 자, 도 공통음. 레, 요 높은 레 얘는 없잖아요. 그죠? 예, 레는 뭐 여기 레 있는데 이거는 한 옥타브 낮은 레니까, 낮은 레, 높은 레니까 얘 하나 살려주는 거죠. 3번 패턴에서 2번 패턴에 추가되는 음은 결국엔 뭐예요? 요거 하나예요. 요거 하나 레. 그죠? 1번 패턴에서 추가됐던 음은 뭐예요? 낮은 솔 하나였고. 이해되세요? 그래서 결국에 여기서 솔 거꾸로 오면, 자, 이렇게만 치면 어떻게 돼요? 자, 1번, 2번, 3번 패턴에 나오는 모든 펜타토닉 스케일 음을 다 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4번 패턴도 한번 해볼게요. 자, 레 여기 있죠, 레. 요거, 요 모양. 그죠? 레. 여기 있네요, 레. 삭제. 우리는 항상 요거, 우리 가장 쓰기 편한 요 기준으로 간다 그랬어요. 요 기준으로. 레. 자, 미. 여기 있네요, 미. 그죠? 똑같아요, 똑같아요. 삭제. 솔. 솔 여기 있네요. 똑같아요. 삭제. 라. 삭제. 도. 여기 있네요. 삭제. 레 여기 있네요. 삭제. 미 여기 있네요. 삭제. 솔 여기 있네요. 삭제. 똑같아요. 솔. 라 여기 있죠? 삭제. 도 여기 있네요. 똑같아요. 도 삭제. 레 요거는 아까 요거 했었죠. 레. 얘 살려두고, 높은 미, 높은 미는 얘한테 없으니까, 낮은 미밖에 없으니까 얘 살려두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요? 요 포지션에서도 하나 살아남는 놈은 누구? 요거 높은 미. 요거 하나 추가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포지션의 펜타토닉 스케일에 높은 요 레, 미 두 개 추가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미, 레, 도, 라, 솔, 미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 올라가면 그러면 요 12플랫 안에서의 모든 pentatonic 음계는 내가 다 짚은 거예요. 지금 이 이상 나올 수가 없죠. 똑같잖아요. 똑같은 음들이죠. 마지막 거 하나 해볼까요? 마지막 남은 요거 이 포지션 있잖아요.
그죠? 자, 미 여기 있죠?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똑같아요. 그죠? 솔 여기 있잖아요. 똑같아요. 삭제. 라 똑같아요. 삭제. 도 똑같죠? 삭제. 레 여기 있네요. 삭제. 미 여기 또 있네요. 삭제. 솔 똑같아요. 삭제. 라 똑같죠? 삭제. 도 여기 있네요. 삭제. 자, 높은 레 아까 했던 거 요거 똑같네요. 여기. 예, 얘도 삭제. 미 어차피 아까 여기 했던 거 또 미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솔, 높은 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포지션에서도 결국에 하나 추가되는 놈은 누구다? 얘 높은 솔. 그죠? 펜타토닉 스케일 쭉 쳐볼게요. 자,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서부터 쭉 와서 자, 요렇게 치면, 자, 여기까지 쳤잖아요. 어차피 이 이상은 요거 그대로 옥타브 올려서 똑같아요. 다시 1번 패턴으로 돌아가거든요. 여기서부터도 그냥 지금 제가 쳐드렸던 요 음들, 지금 제가 요거 친 거 기타 모든 지판에서 나올 수 있는 펜타토닉 스케일 다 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처음에 요 펜타토닉 스케일 패턴 2번 패턴 하나만 외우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거 추가되는 음들 있잖아요. 그것만 일단은 이용하셔서 솔로를 바로 접근을 해서 바로 연습하세요. 요렇게 외워두면 기타에서 나올 수 있는 펜타토닉 스케일의 모든 음계는 다 나온 거라니까요. 그냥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습 순서의 개념을 바꾸셔야 돼요. 처음에 펜타토닉 스케일 폼이 5개래. 외우자. 어렵죠, 외우는 게. 모양도 잘 안 보이고. 외워서 솔로를 가기까지 되게 힘들어요. 연습 개념을 효율적으로 바꾸셔야 돼요. 펜타토닉 스케일 폼을 외우자가 아니라 펜타토닉 스케일은 몇 음계? 5음계다. 5개의 음계. 그러면 이 지판에서의 5개의 음계만 치면 되겠네. 그리고 기타 지판의 공통적인 음들은 제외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어떤 폼이 나올까? 그래서 제가 아까 쳐드린 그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일단은 soloing 연습을 바로 하세요. 자, 여기서 궁금증 하나. 그러면 펜타토닉 스케일의 폼들은 다른 것들은 안 외워도 되나요? 아니죠. 그것도 외우시는데 순서를 바꾸시라는 거예요. 솔로를 하기 위해서 이 폼을 외우는 게 아니고 아주 간단한 이 pentatonic note의 포지션을 이해하시고 일단 솔로를 연주하시면서 솔로를 조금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폼들을 하나하나 외우시는 거예요. 그래야 펜타토닉 스케일을 접근하고 솔로를 연습하시는데 속도가 10배는 빨라져요.
폼들 외우다가 지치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포지션 외우다가. 이 펜타토닉 스케일의 개념을 이해하시고 일단 이거 가지고 무조건 backing track에다가 솔로를 치세요. 유튜브에 좋은 backing track들 워낙 많잖아요. 그런 거 틀어놓으시고 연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내용을 가지고 이번 주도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기타연구소 소장 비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